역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중국의 고전인 주역을 지칭하고 중국 사상으로 생각한다. 하지만 역이란 단순히 주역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연산귀장주역을 삼역이라 하듯이 여러 가지 역이 있을 수 있으며 특히 주역이 전래하기 이전부터 내려오는 한국 상대로부터의 신앙과 사유 방식의 발상이 역리와 관련 발전해왔다. 한국 역학은 시대적으로 내용을 달리해 고대의 점술, 중세의 신비주의적 자연론 내지 천문역법의학 등의 과학 사상을 볼 수 있으며 주자학 수용 이후에는 주로 윤리적 철학적 원리로 발전하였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각각의 가지고 있는 운이 다르다고 한다. 그 운 즉 사주란 사람의 태어난 연, 월, 일, 시 이내 가지의 기둥으로서 사람의 길흉화복을 점치는데 이처럼 연월일시를 가지고 점치는 것을 사주 네 개의 기둥라고 한다. 천지간의 기둥으로서 사람의 미래를 판단한다는 것이다. 사람의 운명은 이미 하늘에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역학은 인간의 학문 중에 최고의 경지인 천문학이다. 천문학의 종류에는 천부경, 주역, 기문둔갑, 유기막, 풍수지리, 사주학, 가상학, 육효, 자평명리, 성명학, 점성학, 점성술, 방위학, 하라기수, 타로카드 등 매우 다양하다. 예를 들어 혈액형이나 심리 테스트로 어느 정도 개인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듯이 역학은 가장 높은 확률로 사람의 운명을 파악할 수 있는 통계학이다. 사주풀이에 섞는 명리학, 당사주, 토정비결, 자미두수, 귀문둔갑 등의 책만 가지고 대입해서는 안 된다. 끝없이 자신이 연구하고 분석해야 하는 학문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